아, 이따 갈게, 맞춰서. 아, 알았어. 어? 아니, 뭐 그냥. 아, 나 지금 그냥 카페에 있어. 어, thank you. 어, 이따 전화할게. 어. 맛있다.
그러네. 남자들은 왜 변할까?
왜? 유찬 오빠랑 뭔 일 있어?
오늘 비 올 것 같아. 우산 챙겨? 예전엔 카톡 보낼 때 오타나면 수정해서 보냈는데 지금은 뭐 그냥 보내. 예전에는 친구보다 내가 중요했는데.
어, 여보세요?
오빠 놀고 있는지 내가 방해하는 것 같아.
내가 나오고 싶어서 나온 거야.
뭐야, 재밌어?
너 없는데 왜 재밌어?
아우, 말만. 요즘은 내가 우선순위가 아닌가 봐. 오빠 아직도 꽈방이야?
어.
이따 6시 약속 안 잊었지?
어, 알죠. 자기야, 나 지금 야야, 바텀으로 와봐. 나 지금 게임하고 있어가지고.
아, 알겠어. 이따 봐. 오늘 뭐 먹고 싶어? 마라탕? 마라탕? 닭발에 소주 어때?
서연아!
어, 오빠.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, 일로 와. 내 남자친구. 내 친구들 보는 자리인데 신경도 안 써주고.
안 먹으려고?
어, 좀 그러네.
배고프잖아. 그냥 먹어. 이러면 괜찮지?
내가 유난인 거야?
유찬 오빠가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편해진 건 맞는 것 같아.
그치.
근데 너네 1년 만났잖아. 시간이 흘렀는데 모든 행동이 처음과 같길 바라는 건 욕심이지 않을까? 너도 노력이 필요할 수도 있어.
너 T야?
아, 그놈의 MBTI.
아,
우리 동네까지 뭐하러 왔어? 중간에서 보면 되지.
색다른 데이트?
어디 데려가야 하지?
자기 동네인데 생각도 안 해주고.
아, 우리 동네라 데려갈 데가 너무 많아서 그렇지.
따라와.
응.
오랜만에 양식 먹은 것 같다.
어. 근데 파스타 좀 짰어.
아, 응.
근데 서원이가 사줘서 내가 짠 줄도 모르고 진짜 접시 다 비웠잖아.
근데 나 너무 불편해. 내가 데려다 줄게.
진짜 괜찮아. 오늘만. 응?
알았어. 조심히 가. 전화할게.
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. 내가 노력하면 오빠의 마음이 바뀔 수 있을까? 그 생각에 괜시리 울컥했다.
서연아, 기록 좀 재줘.
뭐 하려는 건데?
아, 해봐. 몇 초야?
5.5초.
이번엔
5초. 아, 뭐 하는 건데?
세 번만 더 뛸게. 몇 초야?
6초.
아! 아, 몇 초야?
8초.
아,
진짜 말 안 해주면 나 간다.
알았어. 아, 잠깐만. 우리 저기 좀 앉을까?
말해. 뭐야, 헤어지자 말하려고 하나?
내가 요즘 생각이 많았어. 못 느꼈어?
느꼈어.
엄청 빨리 뛰지?
갑자기? 뛰었으니까 그렇지.
잠깐만. 지금은?
조금 천천히 뛰어.
내가 너 처음 번호 물어봤을 때 그때랑 똑같이 설렐 순 없지만 여전히 뛰고 있어. 이렇게.
헤어지자고 할 줄 알았어.
내가 너랑 왜 헤어져? 일로 와. 내가 더 노력할게.
내가 더 노력할 거야.
너 노력으로 나 못 이겨.
근데 오빠, 이거 오빠가 생각한 거야?
사실 어디서 봐서 따라한 거야.
기특하네.